할렐루야, 저는 지금 텔 라기스에 왔습니다. 이 텔 라기스라고 하는 도시는 이스라엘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. 아수르가 어, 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전투 방법이 소도시로부터 대도시로 공격하는 방법을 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산헤립을 중심으로 한 이 아수르 군대가 이 텔 라기스에 와서 점령을 해가는 그런 과정 안에 예루살렘 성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어, 히스기야가 듣는 이야기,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질 수밖에 없지만 여호와의 열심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실 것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그 일이 실제로 이루어졌던 역사의 현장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아, 바라기는 어느 때는 정말 우리가 어, 어느 한 절벽에 사방이 다 둘러싸여 있는 그런 현실 가운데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지혜와 또 길을 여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분명히 여호와의 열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. 이 역사의 현장을 함께 보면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에도 여호와의 열심이 그 일을 이루시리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늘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잠깐 우리 함께 걸어가 보시죠.